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선생님이 서울말 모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뭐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았는데, 얘들아, 영양소, 3부 영양소 끝까지 함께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기억납니까, 아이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오늘은 이 영양소를 어떤 지시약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들을 자, 어떤 것들로 검출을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 자, 우선 선생님이 자, 이론부터 얘기를 하고 나서 이걸 외우는 팁, 그 다음에 자, 이것과 관련된 노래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얘들아. 자, 영양소 중에서 검출할 수 있는 아이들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아이 누가 있어, 아이들? 녹말이라는 아이가 있지? 자, 녹말 여러분 동그라미 쳐주세요. 녹말 동그라미 쳐보도록 하자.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함께 플러스 플러스 하는 작업을 하고 있지? 양덕 피플! 그치? 와, 사는 곳이 지금 언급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죠? 마산 양덕도 있고요. 포항 양덕도 있는데 우리는 어느 양덕일까요? 궁금하죠, 여러분? <laughs> 그러면 자, 첫 번째 녹말 동그라미 쳐주세요. 녹말, 녹말. 자, 녹말이 영어로 뭔데? 동민재 씨.
잘 모르겠습니다.
영어 잘하는 사람 누구야?
박수현이요.
박수현이요.
못해요.
누구?
박수현이요.
자, 해마고 피플 뭐야?
해마고 피플.
방금
건우가
해마고는 뭐야? 해마고는?
소리예요.
해양
해양
아, 자, 여러분 자, 녹말을 영어로 starch라고 하는데 들어봤어?
아니요.
아, 처음 들어보니까. 그런데 우리가 생물 용어로는 자, 이 녹말을 들어봤을까요? 비슷한 단어 한번 읽어보자. 시작. 아밀로오스. 선생님, 아밀로스랑 비슷한 소화효소 알고 있어? 침 속에 찍찍 들어있는 amylase. 자, 봐봐봐. amylase는 아밀로스를 분해시켜주는 ase이기 때문에 amylase가 되는 거야. 오케이? 됐나? 자, 그러면 녹말. 자, 아밀로스는 어떤 반응에 의해서 무슨 색깔로 변함을 여러분 알아줘야 돼. 자, 두 번째. 자, 포도당이 나오네. 포도당 하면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있다. 포도당의 화, 학, 식. 자, 단단지.
CH.
단단지. 초초초. 449. 기억나죠?
네.
꿀단지 아니고요. 탄단지고요. 태양초 아니고요. 초촌초라고 얘기했잖아.
네.
맞지? 자, 태양초 고추장 아니고요. 초촌초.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그러면 포도당은 초야. 그치? C.
H.
6.
HCB O6. 자, 포도당과 같이 단 하나의 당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들을 무슨 유라 불러줬어? 단당류라고 불러주었지? 기억나요, 아이들? 그러면 자, 포도당과 같은 단당류. 두 번째, 자, 엿당이 나오네. 연모가 아니고요. 자, 엿당이 나오네요. 자, 엿당 같은 경우는 무엇과 무엇이 합쳐진 엿당류?
이당.
그렇지. 자, 무엇과 무엇이 합쳐진 시작. 포도당과 포도당이 합쳐진 이당류 같은 아이들의 경우는 자, 무슨 반응을 통해서 아이들? 베네딕트 반응을 통해서 얘네를 확인할 수가 있대. 자, 그러면 단당류, 이당류가 나왔으니까 저번 시간 배운 거 다시 한번 복습을 살짝 해보도록 하자. 자, 포도당, 엿당 등이래. 다시 시작. 포도당, 그 다음 이게 봐. 과당! 넘어지면 안 되죠? 과당.
갈락토스.
갈락토스. 자, 이제 2당류 가자. 엿당.
설탕.
설탕. 오케이, 저장할게. 저당. 기억나지? 자, 세 번째. 자, 뷰렛 반응의 경우는 프로테인을 검출해낼 수가 있대. 자, 결과는 좀 이따가 가보도록 하자. 네 번째. 자, 누구의 경우는 아이들 팻, 지방의 경우는 수단 3 반응을 통해서 검출해낼 수가 있대. 그럼 이제 자, 이론적인 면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한번 읽어볼까? 오, 민준아! 집중도가 살짝 좋다, 그치? 너무 좋다, 그치? 맞죠, 그죠? 자, 시작. 녹말을 시작. 너네가 읽어줘. 시작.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에서 무슨 색으로 변하고?
청남색.
청남색으로 변하고. 두 번째, 자, 포도당과 같은 무슨 유와? 단당류와 엿당과 같은 이당류의 경우는 자, 무슨 용액에 의해서? 베네딕트 용액에 의해서 자, 가열을 했을 시에 무슨 색으로 변한대? 황적색으로 변하며, 자, 황적색이 어떤 색일까? 똥미제시 우리의 대표님.
갈색.
갈색? 실장님 어떤 색일까?
흑색.
이거야. 선생님이 극단적으로 비교를 해볼게. 오줌에 피가 몇 방울 탁탁탁 떨어져 있는 색. 황적색. 오묘. 갑자기 더럽긴 하다, 그치? 하지만 비교를 해볼게. 자, 세 번째. 단백질 프로테인 같은 경우는 자, 무슨 용액과 반응했을 때? 뷰렛 용액과 반응했을 때 선생님 이렇게 였어. 비읍, 비읍. 바보 아니고요. 뷰렛 보라. 오케이? 이거 모르면 바보. 뷰렛 반응 보라색. 이렇게 외웠어. 어머, 이봐. 왜? 밥을 먹고 나니 식곤증이 막 옵니까?
네.
와, 창문을 활짝 열어주세요, 쪼가.
일로
여세요. 옷 벗으세요. 자, 지금 꼬박꼬박 졸고 있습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말이 됩니까? 안 되지? 안 되지? 좀 이따가 주민할 거야. 뽀뽀뽀 영양소 할 때. 자, 반응이 좋지 않으면 주민을 할 거예요. 내려달라고 하지 해도 내려주지 않을 거예요. 맞지? 자, 간다. 자, 수단쓰리 같은 경우는 지방이 수단쓰리 용액과 반응을 했을 때, 봐봐, 나는 이렇게 였어. CO, CO. 오케이? 선홍색으로 변함을 알 수가 있었어. 그러면 선홍색은 어떤 색일까? 자, 이거 우리 수단 파트로 한번 연결시켜볼까?
잇몸색.
어? 잇몸? 잇몸색? 보자.
안 돼요.
<laughs> 자, 우리 선생님이 수단 파트에서 가르쳐 줄 거야. 우리의 왼쪽 가슴에서 헉, 저기 뭐 하고 있는데? 밖에 선생님보다 더 예쁜 사람이 있나 보지? 세상에. 야, 동훈아, 예쁜 사람 있는지 확인하세요. 빨리. 자.
주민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기 주민해야
어, 할 거예요.
네?
있나?
아니, 없어요.
근데 귀신 보나 설마?
네.
선생님보다 예쁜 귀신 있어?
아니,
어, 뭐라고? 자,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이거 2번 왜 이러십니까? 우리 2번 어디 갔습니까? 박수 한 번. 박수 두 번. 우리 왼쪽 가슴에서 열라 콩닥콩닥 뛰고 있는 심장. 이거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볼 거야. 그러면 얘들아, 이거 기억나?
네.
자, 심장에서 펌핑을 해주면 피가 온몸을 다 돌고 다시 심장으로 돌아왔지. 그런데 자, 이 심장과 혈관에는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흐르는 곳도 있었고, 기억납니까?
네.
산소가 풍부하지 않은 피가 흐르는 곳도 있었어. 자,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무슨 혈이라 불러주었지?
잠시만요. 동맥.
동맥 뭐?
혈.
혈. 동미지 아니고 동맥혈. <laughs> 자, 동맥혈은요, 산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무슨 색을 띄었지? 선홍색을 띄었단 말이야. 그 선홍색. 자, 그럼 선생님, 정맥혈의 경우는 산소가 풍부하지 않아요. 맞지, 얘들아? 자, 산소가 풍부하지 않은 대표적인 피는, 야, 우리 있잖아. 체하면 민간요법으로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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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딱 따는 거 있잖아. 그랬을 때 시커먼 피가 나오지. 정말 시커먼 축축한 피. 아, 뭐 할머니나 뭐 엄마나 이거 죽은 피야라고 얘기하지. 맞지? 자, 죽은 피는 산소가 부족한 피로서 이 피들을 무슨 피라 불러주는데? 동맥혈이 아니고요. 정맥혈이라 불러주는 거야. 자, 그러면 색깔까지 다 끝났고요. 선생님 교과서에 나오는 자, 색깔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외워요? 저 노래를 외우죠. 어떻게 외우기는. 자, 여러분들 뽀뽀뽀 노래 알고 있어요?
네.
모르지?
몰라요.
자, 모르는 것 같아서 우선은 뽀뽀뽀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뽀뽀 노래 부르자. 시작.
어, 이거 알지? 시작.
몰라 이거?
유치원 불렀잖아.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어머, 우리 이반은 노래 잘하잖아, 그치?
저도 뽀뽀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오, 잠깐만. 자, 싫은 사람 얼굴 가리세요. 노래는 해야지. 노래 안 하면 주민할 거야. 따라라라. 뽀뽀뽀 친구. 어머, 우리 이반 이렇게 소심했었나? 아하, 그렇군. 자, 멀리서 찍을게. 시작. <laughs> 야, 이거 복면가왕이에요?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는 뽀뽀뽀 영양 아 친구 뽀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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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자, 얘들아, 박수 한 번, 박수 두 번. 자, 그럼 선생님이 선생님 도대체 뭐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걸 하는 거야, 얘들아. 자, 선생님이 반주 없이 한번 불러볼게. 음은 알겠지?
네.
알겠지? 와, 쪼기가 지금 너무 지겨워하고 있어요.
주민 한번 하러.
주민 한번 할까요? 자, 쪼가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쪼가 인사.
안녕하세요.
아니, 쪼기 얼굴 보여줘요. 아니면 직접 갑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아니, 인사. 안녕. 자, 줌 풀었어. 자, 선생님도 굉장히 부끄러워. 선생님이 ESTJ긴 하지만 나도 소심한 면이 있단 말이야. 그치? 자, 이제 너네 쪽으로 안 한다. 자, 선생님 우선 불러볼게. 음은 알겠지? 자, 너네도 음 맞춰서 같이 불러줄래? 선생님 부끄러워요. 준비 시작. 녹말은 아이오딘 청남색, 포도당은 베네딕트 황적색, 단백질은 비우렛 반응 보라색, 지방은 수단 3 선홍색, 뽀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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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소 따라라라 뽀뽀뽀 뽀뽀뽀 영양소 검출 딴따라단딴딴딴 딴딴따라단딴딴딴 딴딴따라단딴딴딴딴딴딴딴 시작. 아, 음악 틀어달라고? 오케이, 알겠어. Stop it. 자, 간주 들어갈게.
이제 밑에가 안 보여.
자, 준비 시작. 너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지금. 시작. 안 나와, 진짜 안 나와. 시작. 와, 잘하면 선생님 여러분 쪽으로 안 해요. 노래 잘하는데? 단백질은
수다쓰리 선홍색.
뽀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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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소 따라라라. 영양소 검출. 간주 중입니다. 시작. 시작.
녹말은 아이오딘 청남색, 포도당은 베네딕트 황적색, 단백질은 뷰액 반응 노란색, 지방은 수다쓰리 선홍색.
뽀뽀뽀 뽀뽀뽀 영양소.
뽀뽀뽀 영양소.
자, 여러분아, 인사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